프랑스 대표 음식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는 유명한 에스카고, 달팽이 요리예요. 좀 그렇게 보면은 징그럽게 보일 수 있지만 보통 프랑스인들은 보통 고급스럽게 보이고 크리스마스 때 그때는 시절에 많이 먹습니다. 제 생각은 골팽이 좋아하신 분이면은 그 골팽이랑 달팽이 좀 비슷한 느낌감이라서 그 분들한테 좀 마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달팽이 요리는 버터하고 마늘 영양돼 있어서 더 맛있게 돼 있습니다. 다음으로 라클렛. 라클렛 스위스 전통 요리지만 프랑스에서 많이 만들어 먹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프랑스에서 보통 목적으로 많이 먹고 겨울에 많이 먹는 음식입니다. 칼로리가 높아서 <laughs> 프랑스에서 보통 겨울에 따뜻한 거 아니면 뭐 매운 거 그런 거 먹진 않고 우리는 칼로리 높은 거 몸이 따뜻하게 하려고 그런 거 많이 먹습니다. 라클렛은 감자하고 치즈, 고기 같이 요리해서 라클렛 치즈 특별한 치즈예요. 같이 요리하고 아주 많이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나누는 음식입니다. 한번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프랑스 생각났을 때 보통 치즈 생각 많이 나죠. 치즈. 치즈 나라니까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생각은 프랑스 대표적인 치즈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카망베르이라는 치즈 하나 있는데 보통 되게 많이 먹는 거고 보통 학교에서도 많이 먹고 식당에서도 많이 먹고 그리고 슈퍼에서도 되게 쉽게 어디든지 구매할 수 있는 치즈입니다. 아마도 먹었을 때 맛이 조금 쓴맛인가? 뭐 그런 한국인 사람들한테 아마도 팔냄새 <laughs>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뭐 보통 프랑스 치즈들은 조금 청국장이랑 뭐 비슷한 느낌으로 그런 거 생각할 수 있지만 한번 먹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 프랑스 간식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는 크레프. 아마도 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국에서도 길거리에다가 크레프 많이 팔잖아요. 그래서 하지만 프랑스에서 보통 길거리 말고 집에서 많이 만들어 먹습니다. 그리고 간단하게 보통 뭐 잼이랑 누텔라 뭐 이런 거 간단하게 먹습니다. 아주 과일이랑 그까지 크림까지 넣는 게 그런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크레프 되게 좋아하니까 공휴일 같은 법적인 공휴일 아니지만 그런 느낌으로 그런 날, 크레페 먹는 날 프랑스에서 있습니다. 그때는 보통 집에서 가족들이랑 크레프 되게 많이 만들고 그리고 <laughs> 많이 먹습니다. 다음으로 프랑스 디저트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는 파리브레스트. 보시다시피 크림 풍부한 디저트고 아몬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파리브레스트는 프랑스 유명한 자전거 경주 기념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자전거 바퀴 모양입니다. 다음에 에클레르. 에클레르 제 생각은 대표적인 프랑스 디저트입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색깔 두 가지 있습니다. 하나는 커피 맛이고 하나는 초콜릿 맛입니다. 그리고 안에서 에클레르 안에서 커피 크림이나 초콜릿 크림 들어가 있습니다. 어느 빵집에서 찾을 수 있는 디저트입니다. 그리고 에클레르는 뜻이 있습니다. 에클레르 프랑스어로 번개라는 뜻입니다. 왜냐면은 보시다시피 그 에클레르라는 디저트는 번개 모양으로 만들어 있습니다.